두 개의 자연수 144와 네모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, 이것의 지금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자연수의 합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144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숫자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과 네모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, 이 두 숫자의 최소 공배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라고 이미 주어져 있죠. 자, 그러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이 무엇인지 봐야 되겠네요. 자, 최소 공배수는요, 지금 3끼리 비교했을 때 더 큰 값 3의 세제곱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5의 세제곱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네모칸은 2에 관한 인수가 되어야 되겠네요. 따라서 네모는 2의 4제곱에 약수들이 지금 들어가면 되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어요. 자, 약수들 다 찾아주시면 1, 2, 4, 8, 16 이렇게 총 5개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더해 주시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될 거고요. 그 값은 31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31입니다.